맞아, 보치 노래 좋아. 갑자기 딩딩딩딩딩 막 알지? 분위기 되게 안 좋았었는데 보치가 갑자기 발을 칙 하더니 딩강딩강딩강딩강 해가지고 우와 하잖아. 거문고? 아니, 와, 설명 초등학교 2학년인 내 친척 동생보다 못한다. <laughs> 데려와봐. 걔가 얼마나 잘하는지 한번 보자. 데려와봐. 찐빵이 말하니까 아는 것도 몰라지기 시작했다. 완전 정확한 설명이었거든요. 발가락으로 기타 치는 거야. 신발 벗고 기타 치는 애가 어딨어. 분위기가 안 좋네요. 제가 발가락으로 기타를 쳐볼게요. 미친놈 아니야. 나 못 들었어. 다시 설명해봐. 그니까 보치에서 분위기가 되게 안 좋았는데 갑자기 보치가 이러면 안 된다고 발가락으로 칙해서 딩강딩강 했더니 노랑머리 놀라고 옆에 있던 빨강머리도 놀라고 딩강딩강 했어. 음성으로 말한 재미 아니야. 아, 보치가 드랍이야? 뭐래? 발가락이 골절이 날 때? 발가락이 골절이 내다. 갑자기 기타 치는데 아무리 들어봐도 발가락으로 치고 왔는데 진짜야. 찐빵은 설명을 못해서 스포 걱정해야 돼. 지금 완전 정확한 스포였거든요? 끝빵아, 숨을 쉬고 말해라. 저 지금 완전 씹덕이어가지고 흥분해가지고 계속 말하고 있는 거 아니에요. 님들이 못 알아듣고 있는 것 뿐이라고요. 보치가 발가락으로 검은 굴 딩기딩기딩 하는 거잖아. 갑자기 거문고를 외쳐. 애가 갑자기 기타를 치고 있었는데 거문고를 외쳐요. 발가락으로. 손으로는 기타 치고 발가락으로 거문고 튕기고 있냐? 조선시대에도 그러진 않았겠어. 락이 아니라 악이었구나. 음악을 올려라. <laughs> 아, 짜증나. 아니, 님들 진짜 그 장면 몰라? 알아. 아는데 너 때문에 모를 것 같아. 아니, 나 때문에 모른다는 게 무슨 소리 하시는 거예요? 나 지금 완전 장면을 정확하게 설명하고 있는데? 이상하다. 분명 나 보치 봤는데 왜 못 알아듣지? 네 설명에 토할 것 같아. 그거는 그냥 멀미하시는 거예요. 화장실 갔다 와요. 근데 찐빵아, 발가락에서 칙소리 나면 복합골절 생길 수도 있어. 근처 병원 가봐. 야, 걱정하는 척하지 마. <laughs> 지금까지 그 얘기하는 거 아니었으니까 조용히 하고 있어. 신경 써도 뭐라 하네. 내 발가락 이야기한 적이 없었으니까.